오늘은 2025년 10월 2일 기준으로 리플 XRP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떠 있을 테니까 보유자분들이나 개별적인 타점, 즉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부분은 직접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흐름과 큰 방향성을 위주로 풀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은 4,200원대 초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정도의 흐름을 보면 4,000원을 하방 지지선으로 삼아 안정적으로 횡보하면서 반등 시도를 이어가고 있죠. 7월과 8월에 걸쳐 급등과 조정이 반복되었는데 특히 8월에 있었던 굵직한 재료가 시장 심리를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바로 미국 SEC와 리플 간의 장기 소송이 사실상 종결되었다는 소식이었죠. 이 사건은 리플 보유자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몇 년간 XRP의 발목을 잡아왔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소송 리스크가 사라지면서 글로벌 거래소 상장 확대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기관 투자자의 접근성도 크게 개선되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로만 보더라도 3,600원 부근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붙으면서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이후 4,200원대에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거래량이 점차 안정되는 구간에 들어섰는데 이는 단기 하락 위험이 줄어들고 다시 상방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거래량이 뒷받침되며 4,100원 이상의 저항대를 돌파해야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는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맞춤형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를 하나 더 짚어보자면 리플은 단순 송금 코인을 넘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CBDC 관련 파일럿 프로젝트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국가의 중앙은행과 협업을 진행 중인데 이 부분은 장기적으로 리플 네트워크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에서 리플넷을 활용하는 기업과 금융기관이 꾸준히 늘고 있기 때문에 실사용 확대라는 측면에서도 긍정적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리플의 네트워크 안정성과 확장성입니다. 소송이 종결되면서 규제 리스크가 줄어든 지금 리플은 다른 레이어 1이나 DeFi 프로젝트와 달리 금융기관 중심의 네트워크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cross-border 결제, 송금 효율화, 그리고 CBDC 관련 인프라 구축은 뜨거운 화두입니다. 이 부분에 리플이 계속해서 이름을 올린다면 향후 시가총액 상위권 코인으로서 입지를 더 공고히 할 수 있겠죠. 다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관리가 중요합니다. SEC 소송 종결이라는 초대형 호재 이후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한동안 조정을 거쳤고 지금은 다시 힘을 모으는 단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급한 진입보다는 본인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관리 원칙을 지켜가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무조건적인 매수나 매도보다는 본인 상황에 맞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인 리스크 관리와 전략에 대해 맞춤 조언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소송 리스크가 제거된 만큼 중장기적으로는 기관 자금 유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호재입니다. 둘째, 글로벌 결제 및 송금 네트워크에서 리플의 활용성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셋째, 단기적으로는 4,000원 초반대가 주요 지지 구간이고 4,400원 이상을 돌파해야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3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010-9959-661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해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6611, 파란 아이콘도 코인6611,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6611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6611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010-9959-6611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